저당 오리엔탈 식물, 동물성 막 약간 쫄면식으로 먹으면 맛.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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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비빔장을 이용. 음! 뭐야?
I don't think so.
맛있어. 음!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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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비빔장 진짜 맛있다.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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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얘가 칼로리가 영 점 먹어봐서 알아요. 맛있어. 엄청 맛있죠. 제가 요즘 빠진 노래가 있답니다. 얇아서 소시지 살 보세요.
I don't think so.
구경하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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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 제가 속초 여행을 갔다 온 다음에 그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지금 입이 터졌어요. <laughs> 이 터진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아서 진짜 많이 먹고
심지어 그 많이 먹는 거를 건강한 걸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밀가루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먹어가지고 다이어트는 아닌데 건강하게 먹는 식단을 해야겠다. 변비가 살짝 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며칠 동안은 좀 건강한 식단을 하려고 합니다. 건강한 식단을 하기 위해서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이 있는데 쿠팡에서 꽤 많은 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실은 점심을 그래도 가볍게 먹고 싶어가지고 매일매일 가는 샐러드집이 있는데 그 샐러드집이 생각보다 비싸요. 한 끼에 한 만 삼천 원? 평균적으로. 그래서 그 샐러드를 맨날 먹기가 너무 부담이어서 좀 만들어 먹는 게 좀 쉽지 않을까 해서 그 샐러드 가게에서 먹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칼로리가 엄청 낮은 다이어트 음식은 아니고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제가 <coughs> 쿠팡에서 비비드 키친이라는 곳에 얘는 샐러드용 오리엔탈 드레싱, 저당 오리엔탈 드레싱, 그리고 얘는 비건 마요. 칼로리가 낮진 않아요. 비건 마요여서 식물, 동물성 뭐 그걸 아는 거겠죠? 그리고 요거는 뭐더라? 비빔장, 저칼로리 비빔장. 그래서 밥이랑 상추랑 이런 거 비벼서 먹거나 아니면 면에다가 약간 쫄면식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가지 주문을 했고, 그리고 요 콘샐러드. 콘샐러드, 저는 콘샐러드 들어가 있는 샐러드가 맛있더라고요. 아, 콘샐러드래. 이 콘이 들어가 있는 샐러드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캔옥수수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요 면, 메밀면. 그냥 면보다 메밀면이 그래도 좀 더 건강한 느낌이 저만 나는 건 아닌, 나만 나나? 하여튼 그런 느낌이 나서 이 메밀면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토마토를 구매했습니다. 토마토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토마토 많이 넣어서 만들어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건 아니고 그냥 면에 샐러드 위에 토핑으로 가브리살 세일하길래 사왔어요. 야채만 먹는 것도 조금 힘들고 오래오래 동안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요거를 사왔고, 그리고 제가 맨날 먹는 그 샐러드 가게에 이렇게 야채들을 팔아요. 요런 야, 어! 어! 요런 느낌으로 뿌리채 팔거든요. 그럼 이걸 뜯어서 먹는 건데 요거를 팔아서 요거 두 개를 사왔습니다. 한번 오늘은 비빔장을 이용해가지고 메밀면 해서 약간 쫄면 느낌의 샐러드 메밀, 샐러드 비빔면을 <laughs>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일 먼저 면을 삶아야겠죠? 면 정도 삶을 정도의 물을 넣어서 어우, 야야야, 미쳐. 오랜만에 요리하려니까 잘 안 되는 건. 여기 메밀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묶음으로 팔아요. 이렇게 한 묶음씩 뺄 수 있어요. 봉투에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토마토를 잘라주려고 하는데 고기도 구워야 되는데 해야 될 게 많구나. 으, 설거지 많아지겠다. 우선 콘을 먹을 만큼만 남기고 여기에 옮길게요. 마지막에 토핑으로 해야 되는데 야채를 올려줄게요. 다 씻어놨거든요? 좀 찢어야 될 것 같은데 조금씩. 상추를 이렇게 북북북 찢어줄게요. 야채가 엄청 풍성하죠? 이렇게 밖에 빵빵거리지? 이렇게 따서. 야! 저는 콘샐러드 진짜 좋아해요. 맛있잖아요. 와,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초당 콘샐러드거든요? 한 두 숟가락, 세 숟가락, 하나 한 먹을까? 음! 뭐야? 맛있어. 음! 미쳤다! 남은 거 여기 넣어줄게요. 야, 콘샐러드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맛있네 콘샐러드. 근데 그거 옥수수 살찐다던데? 난 살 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건강하게 먹어야지. 살도 중요하지. 내가 안 건강한 건가? 어, 메밀면 다 끓었다. 잠깐만요. 지금 이거 끓고 있어요. 좀 있으면 끓겠죠? 끝? 넣어줍니다. 들어가세요, 이놈아. 삼 분 십이 초. 토마토 잘라볼게요. 으아, 진짜 무식하다, 나. 근데 무서워. 칼질. 으악! 아, 뭘 다 흘렸네. 얘를 어떻게 맨날 이렇게 깔끔하게 사실 수... 오, 고기는 더. 저는 고기랑 같이 비벼 먹고 비빔장이니까 이 정도? 고기 다 여기다 놔야겠다. 좀 씻, 대충 섞어서 먹을게요. 귀찮으니까요. 양념과 함께 하는 원래 이거 숟가락도 필요한데. 음! 음! 이거 비빔장 진짜 맛있다.
야, 맛없업 조합이잖아. 진짜 짱 맛있잖아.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양 채소? 채소로? 진짜 솔직히 이 비빔장만 있으면 면이랑 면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제 야채를 먹어줘야 된답니다, 여러분. 면 다 먹으면 여기서 이렇게 추가해서 먹을게요. 야채도 이렇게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겠어. 미쳤네. 진짜 미쳤네. 음. 꼭 그리드키친 비빔장 사보세요. 진짜 맛있게 메밀면이나 아니면 곤약면 같은 데다 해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짠 건 뭐 어쩔 수 없지만 맛있으면 장땡이야. 모르겠어. 맛있으면은 장땡이라고 생각하고요. 짠짠짠. 설거지하고 다이어트 때 먹기 좋은 아이스크림을 찾았거든요. 동생이 알려줘서 그것도 먹어볼게요. 짠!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지금 후식으로 얘 먹으려고요. 얘가 칼로리가 영 칼로리거든요. 그 다음에 알룰로스 십팔 그램 그다음 없어요, 다. 그래서 건강에 괜찮다고 해서 고향 갔을 때 이거 사줬는데 맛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땐 수박바랑 스쿨바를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똑같아요. 이 조스바가 수박바보다 조금 더 알룰로스 그 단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지금 수박바가 살짝 녹아가지고 조스바를 먹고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진짜 신기한 게 안에 빨간 것도 똑같고 맛도 그냥 원래 수박바보다 살짝 단 정도? 이질적이고 그러지 않아요. 다이어트 할 때 한번 드셔보셔라. 제가 쿠팡에서 열두 개인가 들어있는 거를 칠천이백 원인가 주고 샀으니까 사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요. 음. 아, 너무 이가 싫은데? Oh my god. 아까 밥 다 먹고 편집을 조금 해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자보려고요. 왜냐면 오늘 사실 촬영도 해가지고 많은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얼른 씻고 자려고 합니다. 아, 맞다. 세수를 해주려고요. 잠깐만, 이거 왜 어둡게 나오는 거 같지? 세수를 해줄게요. 아이리모어는 이거 쓰고 있어요. 오. 어쩌다 보니까 이게 막 그렇게 좋다 이건 아닌데 그냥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걸 계속 내가 쓰고 있다라고 인지를 못하는데 그냥 올리브영에서 맨날 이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손을 닦아줘요. 핸드 워시로. 제가 느낀 건데 세수할 때 손 닦아주는 거랑 안 닦아주는 거랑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얼굴에 나고 안 나고가. 이걸로 써줘요. 클렌징.
듬뿍 해서 하나씩 이렇게. 이 클렌징 되게 좋은 게 이렇게 쓰다 보면 뭔가 하얀 알갱이 같은 게 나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런 피지 같은 게. 그래서 세수를 해주면서 여기 손 밑이랑 코 쪽에 해주면 블랙헤드 같은 게 조금 사라져서. 그리고 물. 전 이거 써줘요. 이 라인이 좋아서 얘도 얘를 써줍니다. 지금 세수 다 해줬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제 다이소 그거 리들샷 해줘가지고 팩을 해주면 더 좋아서 팩을 해주려고 하는데 이거예요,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썼었는데 그때는 그냥 허니 마스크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 만다린 허니 마스크라고 새로 나왔나 봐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단순 선물입니다. 저는 선물 받았는데 좋아서 요즘에 잘 쓰고 있어요. 워시오버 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제가 맨 처음 썼을 때 얘가 효과는 좋았는데 힘들었던 점이 잘 안 씻겨져가지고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거 만다린 허니 마스크는 그때보다 좀 더 잘 씻기는 느낌, 저만의 느낌이 났어요. 그리고 향이 그냥 허니였을 때는 꿀 냄새가 조금 진하게 나가지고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쓰기 어렵겠다 싶었던 그런 향이었는데 지금 이거는 좀 향긋한 향으로 바뀌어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리들샷 한 다음 날이나 각질 제거제 하고 나서 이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이건 또 오래 놔둬도 되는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놓고 작업할 거 있으면 작업하거나 아니면 뭐 드라마 같은 것도 보기도 하고 그래요. 제주도에서 생산된 프리미엄 꿀이래요. 감귤 꽃꿀. 오. 그래서 약간 냄새가 향긋한 향기가 나요. 신기하게. 이것도 같이 주셨는데 이것도 좋아요. 팩을 하고 나서 이렇게 각질 제거제도 같이 되는 거여가지고 이것도 좋은데 근데 지금 어제 리들샷을 해서 이걸 하면 너무 부담스러워서 이 팩을 했고요. 그럼 저는 한 이십 분 정도 쉬고 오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십 분이 지났고요. 이 알갱이로 잠깐 마사지를 해줄게요. 물을 묻혀서 씻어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뭔가 마사지가 되는 듯한 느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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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를 좀 해줍니다. 지금 보면은 거기 다 닦였어요. 다 저 벌써 지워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수해주면 되고 우선 좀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수하고 샤워만 했어요. 머리는 감으려고 했는데 자주 감으면 탈모 생기는 거 아시죠? 저 탈모 생기기 직전이에요. 스킨 발라줄게요. 그냥 팩을 해줬기 때문에 간단히 해주면 돼요, 스킨케어는.
턱에 뭐가 나는 게 언제 없어질까 진짜.
촉촉하게 만들어주시고요. 이것도 주셨거든요, 아임프롬에서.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때마침 제가 세럼이 딱 떨어졌는데 선물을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신기해요. 약간 재질이. 이 세럼은 약간 물 같다 해야 되나? 물이랑 세럼 질감의 그 중간 느낌? 물에 살짝의 점도만 있는 느낌이에요. 저는 지금 이거 그냥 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요, 요즘 무난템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아, 편집을 너무 했더니만 어깨가 아프네. 언제나 그랬듯이 수분크림은 요거. 제가 애정하는 수분크림이죠? 저는 요즘 볼 여기 팔자주름 있는 데가 너무 건조해서 여기를 엄청 발라주고 있어요. 여기를 두껍게 발라야 돼요. 팔자가 제일 그거 알죠? 제일 늙어 보이는 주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들 여기서 보톡스를 그래서 맞는 건가 봐. 올려줍니다. 그럼 저는 스킨케어는 끝났고요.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귀찮아서 얼른 얼른 고기 안 굽고 메밀면이랑 똑같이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샐러드. 그래서 얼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때 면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오늘 카페 가서 뭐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음, 먹을 계획을 세우고 있어서 반만 넣을게요. 반만 먹겠어. 이렇게 조금 넣었어. 다 먹어야겠어. 토마토. 음, 진짜 좋아하는 옥수수, 콘옥수수 많이 많이 먹을게요. 한번 해볼게요. 두 시 이십오 분 삼십 분까지 해줍니다. 이십구 분인데 사 분만 했는데도 면이 뭔가 불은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얼른 씻어줄게요. 면 하나하나가 나에게 중요하다고. 이거 어, 뿌려줄 거예요. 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죠? 양념에 이렇게 소스를 배게 한 다음에 이런 야채들을 하나씩 가져와서 곁들이는 느낌으로 먹어줍니다. 음, 음? 맛있어. 이거 옥수수. 고기가 없어도 맛있어요.
오늘은 그거 가는 날이에요. 카페 가서 작업하려고 나가려고 합니다. 간만에 아디다스 뉴발란스 신었어요. 가디건 하나 걸칠 거 들고 갑니다. 오늘 밖에가 조금 괜찮아졌다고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원래 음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엄청나게 늦잠을 자버렸지 뭐예요. 심각하게 늦잠을 자가지고 뭐예요. 지금 얼른 씻고 나가서 작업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집 앞에 샐러드집 가서 사 먹고 가려고요. 내일 만들어 먹. 미쳐, 미쳤어요. 심각해요. 너무 게을러. 다시 일찍 일어나는 버릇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빨리 당장 가보세요. 얼굴 엄청 부었죠? 어, 더워. 오늘은 좀 더운가 봐요. 어제는 진짜 쌀쌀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많이 더운 게 벼? 갑니다. 크림 몽골 먹으러 왔어요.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감자가 맛있어요. 요즘에 피카통씨 네이저를 보고 있어요. 지금. 할라피뇨. 할라피뇨는 꽤 매워요. 브로콜리. 다 먹고 왔고요. 이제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그냥 집 근처 카페 빨리 가려고. 한 번도 안 가본 카페여서 새로운 카페예요. 더워. 어제는 가을 날씨더니 오늘은 또 여름 날씨야. 날씨가 왔다 갔다 미쳤나 봐. 저기로 갈 겁니다. 그럼 날씨가 보이나? 난리구나, 난리야. 날씨도 난리. 그냥 다 난리. 서강대역 근처에 새로 생긴 카페. 어? 에? 여기 길이 아닌데? 우선 자리를 먼저 잡아야겠죠? 아.
드시고 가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
세 시간 정도 자고 지금 내일 아침에 해먹을 샌드위치 만들 빵 사서 들어가려고요. 한 반이밖에 없는 건가? 아, 음. 아, 치아바타 사려고 했는데 없어서 패스. 건강하게 먹기 챌린지인데 오늘 빵 하나 먹으려고요. 짠, 이거 멜론맛 나왔대요. 원래 많이 먹어봐서 알아요. 맛있어요. 아, 더워. 그래서 얘를 좀 오늘 저녁은 아, 그 손이 끈적끈적거리지? 진짜 이 연세우유빵은 어떻게 만들게 된 걸까? 아주 칭찬합니다. 이렇게 메론빵 스트처럼 생겼어요. 벌리면 이렇게 엄청 많죠? 빵, 크림. 음. 아니 좀 여기에 뭐라 해야 되지? 멜론 시럽? 멜론 뭐라고 해? 하여튼 그런 거 있어요. 여기 위에 있는 것도 약간 그 일본 가서 먹을 수 있는 그 멜론빵 위에 있는 거 있죠? 그거랑 똑같아요. 일본. 아, 잡았어야 했는데. 근데 벌레가 한 마리 날아다니는데 이거 잡아야 되는데 나 못 잡으면 또 승질나는데. 왕콩 걸었는데? 꼭 잡고 말게요. 못 찾겠어요. 아, 배부른데. 너무 빨리 먹었다. 진짜로 하기 싫어요. 편집. 근데 해야겠죠? 어차피 내가 할 일이잖아요, 사실. 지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벌레 못 잡았어요, 끝끝내. 분명 큰 벌레가 날라다녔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안 보이는 게 어디로 간 거야? 노래를 틀고 열 편집스를 해볼게요. 알아요, 저도. 저도 저도 알아요. 편집해야 되는 거. 나도 알고 모두가 아는 사실이에요. 편집해야 되는 거는. 아우, 진짜 어지러워. 어, 이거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어우, 놀래라. 제가 요즘 빠진 노래가 있답니다.
근데 빠진 노래가 좀 많아요. 이거 좋을까? 아닌데? 저는 편집하는 중에 제일 싫은 게 뭔지 아세요? 노래 이렇게 비지엠 깔고 하는 거? 진짜 안 싫어. 재밌어! 그런 거. 근데 제일 싫은 게 자막, 자막? <laughs> 자막 작업하는 거예요. 자막 작업하는 게 진짜 너무 귀찮아요.
선글라스 제품 좀 간단하게 내가 주우재님 선글라스로 되게 유명.
아우, 시끄러워. 아, 나 이거 다 안 해놨네. 그 사진은. 으, 정말, 씨. 다 된 줄.
얇아서 썼을 때 착용
작업 손가락 보실래요? 보세요. 구경하세요.
컬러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시간아 내게 오늘은 샌드위치를 해 먹으려고 하는데 어제 빵을 못 사와서 빵을 사러 갈 거예요. 가볼게요. 여행 간다고 발랐던 패디가 거의 다 벗겨졌어요. 치아바타를 사고 싶은데 치아바타가 없어서 곡물빵이랑 사, 딸기잼 사왔어요. 딸기잼. 고기를 해동 중이거든요. 고기 해동할 때 다른 것들 준비를 해볼게요. 납작! 끝에를 이렇게. 어떻게 잘라야 돼? 칼이 너무 안 들어. 오늘의 소스는 딸기잼과 요 마요네즈인데 비건 마요. 이거를 옥수수에 넣어서 옥수수, 초당 옥수수여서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다가 이거 마요네즈 있죠? 마요네즈를 얘를 oh my god. 아, 나 또 잘못 잘랐어. 아, 빵을 두 개를 꺼내요. 발라줄 건데, 음, 또 흘릴 뻔했다. 야. 맨날 흘리고 자빠지는 걸까, 나는. 이렇게 흘리지 못해 안달이야. 한쪽 면에 듬뿍 넣어줍니다. 이거 어, 어떻게 보관하는 거야? 보관.
상추, 귀여운 애기 상추도 먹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혈당 스파이크를 위해서 이렇게. 저번에 고기 집에서 구우니까 진짜 하루 종일 냄새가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피스텔 안에 공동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구워가지고 올게요. 눌러서 올리면 될 것 같아. 아씨, 잘못했다. 음. 아, 제발. 아! 아, 제발요. 엉망진창 개쩐다 진짜. 이렇게 됐어요. <laughs> 남은 고기 그냥 먹어요. 다 씹어진 내가 만든 샌드위치. 음. 역시 딸기잼. 맛있어.